말씀처럼 권력도 하나님께로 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대통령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늘 기도하고 대한민국의 미래가 자유민주주의로 거듭나도록 우리 모두 함께 합시다.
네.
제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탄핵 기각, 즉시 복귀, 즉시 복귀.
복귀.
감사합니다.
와, 너무 잘하신다. 아, 야.
만세!
자, 여러분, 그 멀리 전라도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불모지에서 이렇게 두 분이 열심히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두 분에게 뜨거운 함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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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하나 주세요. 우리 차관님 가셨, 차관님 오셔. 자, 음악 하나 주시고 차관님 가시면 돼요.
하늘 높이 솟는 불 우리들 가슴 고동치게 하네. 이제 모두 다 일어나 영원히 함께 살아가야 할 길 나서자. 손에 손잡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잡고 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
손잡고 어디서나 언제나 우리의 가슴 불타게 하자. 하늘 향해 발 벌려 고요한 아침 밝혀주는 평화 누리자. 우리 다 같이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 손잡고. 네, 여러분, 여러분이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자시고 영웅이시고 우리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우와! 자, 여러분, 저기 화면에 나오는 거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3월 1일 날, 3.1절 날 했던 그 영상입니다. 여러분 감동이죠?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 아무리 가난한 분도 대한민국은 금수저에 살고 있는 겁니다. 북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저 전두환 대통령이 5.18을 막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